복근 강화를 위한 운동은 일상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중 대표적인 운동은 플랭크입니다. 플랭크는 복근뿐만 아니라 등과 다리 근육까지 효과적으로 강화하는데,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사실은 운동 전반에 걸쳐 근육을 동원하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복근 강화를 위한 효과적인 운동은 역사적으로도 증명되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근육을 고르게 발달시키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며 과학적으로 증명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꾸준한 운동은 몸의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다양한 운동과 일상활동에서도 유연하고 튼튼한 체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복근 강화 운동은 몸의 안정성과 기능성을 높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과학과 역사적 사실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근 운동 플랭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까메였어요.